유저들이 서로 싸우고 있습니다. 가장 즐거워야 할 이벤트를 이벤트로서 즐겁게 즐기지 못하고 서로 분열되어 싸우고 있습니다. 강정호 디렉터님, 이 이야기 꼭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주제, 중재입니다. 던파가 야심차게 출시한 PVP 이벤트 영웅의 격전지. 사실 이 이벤트 중국에서 1년 전쯤에 출시했다가 망했던 컨텐츠를 그대로 수입해온 이벤트예요. 왜 망했냐? 밸런스가 개판이라서. 일단 캐릭터 간 밸런스가 심각할 정도로 큰 차이가 나니까 직업을 뭘 골랐는지가 엄청 중요한 컨텐츠고, 조합의 버퍼가 있고 없고 물딜 마딜을 잘 분배했는지 이런 요소들이 엄청 중요하다 보니 고작 단기로 진행하는 이벤트 주제에 진입장벽이 엄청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대부분 첫 주에 순항증 하나 먹고 안 돌리거나 1일 퀘스트로 인도석, 레이드 재료, 수리쿠폰, 영약 정도만 챙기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죠. 그래서 격전지는 실패했습니다. 국내에서도 중국과 마찬가지로 빠르게 폭망해버렸고, 신화로드, 일연옥, 연옥, 시로코 숙제하기도 바쁜 상황에서 10분, 20분씩 잡아먹는 헤비 컨텐츠? 그것도 보상도 별거 없는 이벤트에 시간을 쏟는 사람은 별로 없죠. 그러다 보니 다들 큰 관심을 안 가졌었는데 사건이 터집니다. 고tier 양악 논란, 시간을 많이 잡아먹는 헤비한 컨텐츠 플레이 타임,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즐기지 않는 컨텐츠다 보니 조금만 깊게 파도 상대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마치 벽처럼 느껴질 정도로 큰 차이가 나죠. 이런 상황에서 랭크 게임이 5인 큐를 지원해버리니까 가볍게 코인 먹으러 온 유저나 라이트하게 솔랭하는 사람들에겐 그야말로 재해와 같은 일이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심지어 인원이 없는 것을 의식해서인지 최고 등급인 테라나이트와 브론즈가 매칭되는 미친 시스템 때문에 이 유저들은 아무런 장벽 없이 지금도 양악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왜 양악을 할까? 보상이 별게 없는 이벤트가 맞아요. 순항증을 제외하면 생명 creature, 폐기오라, 투지 데미지 폰트, 어차피 그냥 다 명예 보상일 뿐이죠. 또 이번 격전지 이벤트 종료 보상이라고 해봐야 최종 순위 등급에 따라 제공하는 파티 프레임이 끝입니다. 아무래도 이벤트 랭크 참여 보상이 부실하다 보니 이런 파티 프레임으로 참여 욕구를 끌어올리고 싶었던 것이겠죠. 그런데 이거 잘못된 보상입니다. 왜냐하면 이 파티 프레임 자체가 격전지의 것이 아니에요. 이 파티 프레임은 본래 결투장 유저들의 보상입니다. 작년 결투장이 개편되면서 RP 제도에서 티어제로 변경되었고, 지금도 많은 유저들이 골드를 찍고 싶어서, 다이아를 찍고 싶어서 더 높은 티어를 향해 보상도 없는 결투장을 즐기고 있죠. 그런데 이 티어 달성으로 얻는 프레임 보상을 이번에 격전지에서 똑같이 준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 자체가 문제예요. 고작 한 달 조금 넘는 이벤트성 PVP의 티어 보상이 던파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는 결투장 티어 보상과 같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게임 내 데미지에 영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결투장 뭐 누가 한다고 유난이냐? 똑같은 PVP니까 격전지도 줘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긴 한데 여러분, 이 명예에 모든 것을 거는 사람들도 있어요. 지금 결투장만 13년 했고 한중대회 우승만 3, 4회 한 결투장 랭킹 12, OGC, 얘도 다이아 3입니다. 한국 던파 결투장 티어 제로 바뀌고 나서 1년 넘게 결투장 보상 테라나이트 쓴 사람 단 한 명도 없었어요. 그만큼 얻기 힘든 보상이라는 거죠. 힘들게 힘들게 얻은 홍옥, 시첼, 연옥 4단계 이런 명예보상 야바위 이벤트에서 뿌린다고 생각해보세요. 지금 격전지 보상이 딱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격전지에 대해서 반드시 추가적인 패치가 있어야 합니다. 보상에 있어서도 결투장 유저들에 대한 배려가 없었던 것도 문제가 큰 부분이고, 무엇보다 이 파티 프레임 보상 때문에 전문적인 규모로 랭크를 돌리는 유저들의 문제가 불거졌어요. 테라나이트 유저가 브론즈와 매칭되는 최악의 매칭풀도 문제지만 티어가 높은 유저끼리 연락을 해서 매칭을 피하는 담합과 티어가 낮은 유저에게 금품 등을 받고 랭크나 보상을 받아주는 대리기사와 비슷한 형태의 게임 방식까지 나오고 있다 보니 이 부분에 대해서 던파의 빠른 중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강정호 디렉터님, 오즈마 준비의 신캐릭터에 벨페 바쁘신 거 잘 압니다. 하지만 유저끼리 즐기라고 만드신 격전지 이벤트가 유저들 간의 분쟁의 격전지로 변해버린 지금은 디렉터님의 빠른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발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형짱이었습니다.